안녕하세요. 전자올겐 연주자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내 마음 별과 같이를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전자올겐을 잘 치고 싶어 하실 겁니다. 우선 잘 치기 위해서는 물론 혼자 노력하셔도 잘 치시는 분도 많이 있지만 대부분 상담을 해보면은 아무리 오래 해도 늘지가 않는다는 일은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합니다. 방법을 바꾸셔야 됩니다. 운지하고 터치입니다. 그리고 고정관념을 깨셔야 됩니다. 이제 음악이라는 것은 어떤 룰이 있다기보다는 최선을 다해 줘야 됩니다. 어떤 곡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제일 주의해야 될 사항이 무조건 그 디스코 리듬에다 놓고 막 공부를 하시고 그러는데, 예, 트로트가 제일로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트로트란 리듬은 너무나 한가하기 때문에 잘못된 소리가 밖으로 금방 표출이 됩니다. 그러면은 제 영상을 보시면 빨간 동그라미 친 부분을 유심히 살펴보시면 제가 백 퍼센트 다 동그라미 친 것은 아닙니다. 제일 기초적으로 해야 될 부분이 그 부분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중간중간에 자기 실력이 올라가면은 더 좋은 음, 저기를 만들어 넣어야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산너울에 두둥실할 때 솔솔솔솔솔 솔이 다섯 개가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예. 자, 이 패턴으로 나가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자, 이 솔에서 포인트를 준다고 했을 때는 자, 세 개만 눌러도 됩니다. 그리고 자, 홀로 가는 저 구름아 할 때, 자, 라솔 미레 도인데 제가 거기에는 빨간색 동그라미를 안 쳤습니다. 그러면 자, 이 레에서 내가 쳐놨는데, 자, 그 다음에 라솔 미레. 자, 여기서도 꾸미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워낙 바쁘니까 제가 설명으로만 대신하는데, 그리고 너는 알리라 내 마음을. 자, 미레도 올 때 미레가 십육 분 음표입니다. 이게 뭐 십육 분 음표도 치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 레에서 한번 꾸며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음악이 살아나옵니다. 자, 보시면, 자, 이렇게 해서 일 차적으로 제가 한번 꾸며 봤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저 음색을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오르간 음색은 조금 터치 시간이 약간, 제가 그 이 시간을 숫자로 표현을 할 수 없습니다만은 영 점 영영영 몇 초라도 좀 길어야 됩니다. 관악기 소리보다는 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르간 소리, 오르간 접점 시간보다는 좀 짧고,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애무한 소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저 오르간 소리보다는 이제 타악기 소리가 약간 접점이 더 짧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서 어떤 저기를 하든 간에 그 그냥 누르지 마시고 약간 튕겨 주시는 게 좋으며, 아무튼 타치하고 손 운지, 그리고 운지를 하실 적에 음을 다스리는 능력이 운지하고 타치법에 있습니다. 제 설명이 정말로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은 저한테 문자 주세요. 제가 정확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이래서 에, 이제 운지하고 타치가 결정이 되면은 에, 음색마다 소리도 틀려야 되지만 타치 방법도 틀려야 되지만은 에, 음악을 만드는데, 그리고 제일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에, 우리가 이 음악을 작곡이나 작사를 해 놓으신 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 작곡하고 작사를 하느냐면, 자기가 이 세상에 만들어 놓은 곡이 정말로 멋있게 표현되는 걸 제일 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도 가사 속으로 빠져들 때도 있어야 되고, 멜로디의 흐름을 잘 추스려서 좋은 음질의 그 연주를 하시는 게 그 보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 보통 학생들 마음에는 여러 가지 곡을 좋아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 음악을 해본 경험으로 보나, 예, 저보다 더 선배님들의 그 말씀하시는 상황을 보면 한두 곡 가지고 결정을 지어줘야 됩니다. 예, 본인이 느낄 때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항상 음색 너무 자주 바꾸려고 하시지 말고 그 주어진 음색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멜로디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내가 생각됩니다. 자, 질문사항이 있으면은 언제나 문자 주십시오. 이십사 시간 여러분한테 답변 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프로였습니다.